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DKBS입니다. 지금부터 단국의 공정한 울림 DKBS에서 보내드리는 4월 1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better off. When I look at what I've done now that we're apart,
굿모닝 단국.
come so far. I know I'm so much better off, and baby, you don't belong. I could feel it in my bones. There was something going on.
오늘만큼은 누구나 동심으로 돌아가 개구쟁이가 될 수 있는 그런 날, 바로 만우절입니다. 가벼운 장난이나 그럴듯한 거짓말로 남을 속이기도 하고 헛걸음시키기도 하는 날이라는 뜻의 만우절. 오늘은 만우절에 대한 유래 그리고 역대 만우절 속 유명한 거짓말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며 아침을 열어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월 1일 굿모닝 단국의 진행을 맡은 김민서입니다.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better off. When I look at what I've done now that we're apart, when I look at what I've won, I've come so far. I know.
I say 다시 말하지 마. 우리의 인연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 You say 좋은 사람 꼭 만나.
사실 만우절의 기원에 관해서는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시간상 일반적으로 통행되는 프랑스에서 유래됐다는 설만 들려드릴게요. 옛날 프랑스에선 4월 1일부터 춘분제가 열렸고 그 마지막 날엔 선물을 교환하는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1564년 샤를 9세가 새로운 역법을 채택했고 그 역법이 미처 말단까지 미치지 못했다고 하죠.
거짓말이야. 내가 했던 말은 거짓말이야.
제발 가지마, 다 거짓말이야.
그래서 사람들은 4월 1일을 신년제의 마지막 날로 생각하고 선물도 교환하고 또 장난스럽게 신년잔치 흉내를 냈습니다. 바로 이것이 시초가 되어 만우절이 유럽 각지로 퍼졌다고 하죠. 그렇다면 세상을 흔든 만우절 거짓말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덜란드 TV에서 보도된 피사의 사탑 붕괴 소식, CNN 모방 사이트에 올라온 빌 게이츠 암살 사건 등 세상을 놀래킨 다양한 거짓말들이 있죠.
이렇게 우린 갈라져 틈이 갈라져 너를 등지고 돌아서는 내 모습은 초라하겠죠. 내가 했던 말은 거짓말이야. 떠나가란 말 다 거짓말이야.
오늘날 만우절은 주변 사람들에게 가벼운 장난이나 농담으로 웃음을 주는 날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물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해외 유명 언론에선 다소 황당한 만우절 특집 기사를 게재해 대중들이 혼란에 빠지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요. 아무리 만우절이라지만 너무 심한 장난은 자제해야 한다는 것 아시죠? 그럼 저는 노래 한 곡 듣고 뉴스 브리핑으로 돌아올게요.
밝은 햇살 속에 네가 살고 있었다는 걸. 언제나 힘없이 젖어있던 너의 그림자, 항상 입술을 깨물며 고독하게 너는 혼자 고통을 참으며 눈물을 삼키며 하루하루를 넌 괴롭게 보내잖아. 내가 했던 말은 거짓말이야. 제발 가지마, 거짓말이야. 나를 떠나가 행복해, 제발 더 행복해.
뉴스 브리핑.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통신 3사가 번호이동 지원금을 최고 33만 원으로 올렸습니다. 축구선수 손준호가 중국에서 319일 만에 석방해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여자친구 모녀를 흉기로 찌른 20대가 체포됐습니다. 지난해 사상 첫 적자를 기록한 이마트가 희망퇴직을 단행했습니다. 드라마 피라미드 게임을 모방한 신종 왕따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통신 3사가 번호이동 지원금을 최고 33만 원으로 올렸습니다. 지난 24일 통신업계에 따르면 전날부터 통신 3사는 전환지원금을 상향 조절했다고 전했습니다. 새 스마트폰을 사는 고객이 그동안 써온 통신사를 바꿀 때 주는 전환지원금을 기존 최대 13만 원에서 33만 원으로 올렸습니다. 이 지원금을 스마트폰을 살 때 받는 공시보조금과 별개로 추가 지급됩니다. 축구선수 손준호가 중국에서 319일 만에 석방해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금품을 받고 승부를 조작했다는 혐의로 공안국의 조사를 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올해 들어 중국 축구협회 주요 간부들의 사법 처리가 마무리되면서 손준호 사태도 빠르게 처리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써 손준호는 지난해부터 시작된 중국 공안조사 이후 319일 만에 다시 한국 땅을 밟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여자친구 모녀를 흉기로 찌른 20대가 체포됐습니다. 지난 25일 경기 화성 서부경찰서 측은 동거 중인 여자친구를 흉기로 찔러 살해한 20대 남성을 체포했다고 전했습니다. A씨는 25일 화성시의 한 오피스텔에서 여자친구를 흉기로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여자친구의 모친인 50대도 살해하려 한 혐의로 조사 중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해 사상 첫 적자를 기록한 이마트가 희망퇴직을 단행했습니다. 지난 25일 이마트는 사내 게시판에 희망퇴직 공고를 게시했습니다. 이는 국내 대형마트 1위인 이마트가 창세 이래 처음으로 전 계열사를 대상으로 한 희망퇴직을 실시한 것입니다. 희망퇴직 대상은 근속 15년 및 과장급 이상의 직원입니다. 이들에겐 퇴직금과 별개로 특별퇴직금과 생활지원금, 그리고 전직지원금 등이 제공됩니다. 드라마 피라미드 게임을 모방한 신종 왕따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해당 드라마는 18세 관람 불가 등급으로 공개됐으며 여고를 배경으로 학교 내의 계급과 폭력 문제를 다룬 드라마입니다. 이에 몇몇 학교에선 드라마의 공개 후 놀이를 가장한 집단 따돌림 현상이 학교에 확산하고 있다며 우려의 목소리를 드러냈습니다. 또한 해당 게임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가정통신문이 배포되기도 했습니다. 클릭 몇 번이면 사실이든 거짓이든 모든 정보가 유포될 수 있는 미디어 사회. 특히나 청소년들의 섣부른 미디어 모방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 미디어가 우리의 삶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았다는 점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미디어를 균형 있게 사용하고 또 비판적으로 정보를 수용할 필요가 있죠. 학우 여러분께서도 미디어 속 정보들을 그대로 받아들이거나 모방하는 태도를 경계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저기온은 4도, 최고기온은 19도입니다. 하루 종일 화창한 날씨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교차가 15도가량 발생할 예정이니 감기 걸리지 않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상 날씨 정보였습니다. 그럼 전 에스파의 Life's Too Short와 로고송 듣고 매주 새로운 드라마의 라인업이 펼쳐지는 코너 접속 드라마 월드로 돌아올게요.
All of this discussion, talking About nothing you'd ever said to my face. You think you were the gospel, but they're only trouble. I ain't got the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DKBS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DKBS 누구보다 정확하게 DKBS 공정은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DKBS.
제1251 천안학군단에서 2024년 65, 66기 ROTC 후보생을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단국대학교 1, 2학년 남녀 재학생입니다. 모집 기간은 2024년 3월 4일부터 4월 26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육군학생 군사학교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거나 학군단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단국대학교 학우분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Someday we'll miss the days we had. Someday we'll be together
접속 드라마 월드!
again and again and again. 너는 왜 잊을만 하면 또 내게 나타나 내 맘을 이리저리 또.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힘든 하루의 끝에서 지친 현실을 잊게 해주는 수많은 방법 중 가장 확실한 방법, 바로 드라마. 이번 주에는 또 어떤 드라마가 나올까 궁금하실 여러분을 위해 매주 이 시간 제가 짧은 줄거리 소개부터 출연 배우, 방영 시간까지 꼼꼼히 알려드릴게요. 신작 드라마와 만나는 가장 스마트한 방법. 안녕하세요. 접속 드라마월드의 진행을 맡은 김민서입니다.
Someday we'll miss the days we had. Someday we'll be together again. Turn me on, your Through the fire, we will make it through the night.
오늘 접속 드라마월드에서 소개할 드라마는 TV가 아닌 OTT에서 방영될 웹드라마인데요. 바로 디즈니 플러스에서 시청하실 수 있는 이번 신작은 오는 4월 10일 수요일부터 보실 수 있습니다. 총 10부작으로 공개될 드라마 지배종은 영화만큼 큰 규모로 제작되었으면서 보증된 연기력을 자랑하는 배우들만의 출연이 예정되어 있죠. 그렇다면 간단히 줄거리 소개를 들으러 가볼까요?
You and I, baby, never let it go. Oh no, do not feel the dark below. I just wanna let you know.
새로운 인공배양육의 시대를 연 세계 최고 생명공학 기업 블러드 프리, 일명 BF그룹의 대표 윤자유가 개발한 인공배양육 신기술에 반대하는 시위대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는데요. 그런 그녀에게 퇴역 장교 출신의 경호원 우채훈이 의도적으로 접근합니다. 하지만 이 두 사람은 의문의 죽음과 사건들에 휘말리게 되죠. 이 끔찍한 사건들의 배후를 쫓는 서스펜스 스릴러 드라마 지배종, 눈여겨볼만 하다.
Through the fire, we will make it through the night. Make it louder, break the silence, make the light shine upon us forever. You and I. 문을 닫아줘.
인류는 불완전한 지배종이야. 완벽해지려면 사슬을 끊어야 돼. 먹이 사슬에서 인류가 해방되어야 해. 인류 최고의 기술은 늘 무기의 형태로 다가왔던 반면 새로운 배양육의 시대가 도래하며 생태계를 완전히 지배하는 피라미드의 정점을 찍을 수 있게 됩니다. 인류가 종속된 배양육의 개발은 과연 활용해야 할 자원일까요? 피해야 할 상책일까요?
한 점이라도 잊혀질까봐 두 눈으로 세운 긴긴 밤이야. 나의 모든 생을 다 걸고 다 지켜버린
그렇다면 우리에게 다소 낯선 존재인 인공배양육이란 무엇일까요? 일명 세포배양육은 살아있는 동물의 줄기세포를 채취하고 배양해 만든 살코기를 의미합니다. 인간이 기존에 가축을 키우고 사료를 경작했던 땅의 고작 1%의 면적으로 같은 양의 먹거리를 생산할 수 있는 미래 먹거리로 떠오르고 있죠.
차가운 바람 시려워질수록 또렷해진 정신 앞을 뒤덮은
특히 오늘의 신작 지배종은 비밀의 숲 시리즈를 쓴 것으로 유명한 이수연 작가의 극본이라 시청자들의 기대를 더욱 고조시키는데요. 동시에 드라마 그리드에서 함께 호흡을 맞춘 박철환 감독과 또 한 번 케미를 맞춘다고 하죠. 이외에도 배우 주지훈, 한효주, 이무생 등 스릴러 드라마를 한껏 더 몰입할 수 있도록 보증된 연기자들의 라인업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나의 모든 생을 다 걸고 긴 어둠 속에 밀어넣고 숨 하나까지 남김없이 내 전부를 다 앗아갔던 네가 보여준 세상 빠짐없이 다 기억할게. 꼭 이곳에 널 데려올게. 미치도록 그리운 날.
새로운 배양육의 시대, 재앙인가 축복인가. 인공배양육이라는 독특한 소재를 다룬 오늘의 신작 지배종. 학우 여러분께서는 어떠셨나요? 전 OTT 드라마인 만큼 역대급 규모의 서스펜스 드라마를 볼 수 있을 것 같아 방영일을 손꼽아 기다리게 될 것만 같죠. 오늘 접속 드라마월드는 키스 오브 라이프의 Nobody Knows 보내드리며 접속 종료할게요. 그럼 전 더 흥미진진한 내용의 신작 드라마로 돌아올 테니 여러분의 많은 기대 바랍니다. 안녕!
숨쉬는 이유 내 목숨보다 간절했던 또 미친 듯이 그리워해. 나를 닮은 너의 모습.
Second track. Woo! Tonight, let's start a masquerade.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이채연, 기술 정다은, 진행 김민서, 제작의 DKBS 였습니다.